대한민국 위기에 능숙하게 맞설 지도자가 필요하다며 트럼프 관세 폭탄과 미중 패권 전쟁 속에 분열의 대한민국을 하나로 묶을 적임자라고도 치켜세웠습니다. 당초 현역 의원 오십여 명이 공동성명을 발표할 예정이었지만 당사자 결단에 앞서 섣부른 집단 행동을 자제해달라는 원내지도부 당부에 따라 성명은 보류됐습니다. 대신 사무총장까지 지냈던 당 중진이 나서 한덕수 차출론을 공개 요구한 겁니다. 한 총리가 당장 국민의힘 경선에 뛰어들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총리실 관계자는 출마 여부에 대한 입장은 없다고만 밝혔습니다. 대신 당내에선 한 총리가 적당한 시점 무소속으로 출마해 국민의힘 후보와 단일화할 거란 이른바 시나리오가 거론되고 있습니다. 친한동훈계 김종혁 전 최고위원은 거대한 음모가 경선판을 뒤덮고 있다며 물러난 대통령과 여사의 측근들이 각본을 썼을 가능성이 있고 감독은 친윤 지도부, 주연은 한덕수 총리라고 날을 세웠습니다. 국민의힘 대권 주자들도 일제히 불편함을 드러냈습니다.
어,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는데 어, 총력을 집중해도 사실은 어, 버거운 그런 형편입니다. 따라서 저는 거기에 집중하시고.
대통령 대행 역할에 집중해달라. 당 일각에서 한 총리를 흔들고 있다. 대선을 공정하게 관리하는 게 한 총리에게 주어진 소명이라고 견제구를 던졌습니다. 다른 정당들은 내란 수괴와 내란 대행은 독인 객인이다. 대권 노름에 빠졌느냐. 윤석열 사태를 겪고도 아무 바짓가랑이든 붙잡는 앵벌이 근성을 못 버렸냐고 한 총리와 국민의힘을 함께 비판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민영입니다.
국회가 오늘부터 사흘간 대정부 질문에 들어갑니다. 첫날인 오늘 정치, 외교, 통일, 안보 분야 대정부 질문을 진행할 예정인데요. 한덕수 총리의 대통령목 헌법재판관 후보자 지명과 공직자 줄탄핵 소추 등을 놓고 여야 간 공방이 예상됩니다. 정부가 오늘부터 안전취약시설물의 안전관리 실태를 일제 점검합니다. 행정안전부는 오늘 유월 십삼일까지 중앙부처, 지방자치단체 등과 함께 이천이십오 년 집중안전점검을 실시하는데요. 점검 대상은 총 이만 이천팔백팔십사 개소로 다중이용시설과 숙박시설, 공사 현장 등 사고 우려나 국민적 관심이 높은 시설물입니다. 법무부가 오늘부터 칠십칠 일 동안 불법 체류 외국인 정부 합동단속에 나섭니다. 이번 단속은 경찰청과 고용노동부, 국토부, 해양경찰청과 함께하는 단속으로 중점 분야는 마약, 불법 입국, 불법 취업 알선 등인데요. 정부는 위반자에게 범칙금 부과나 강제 퇴거, 입국 금지 등의 엄중 조치를 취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